네, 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어, 네이버 애널리틱스 어, 좀 실전 통계편을 한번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가 좀 샘플로 가지고 온 홈페이지는 이 모두의 홈페이지입니다. 어, 요렇게 사이트 등록을 진행을 했고요. 어, 제가 사이트 등록을 하면서 조금 관심 있게 어, 등록을 했던 건 무료 홈페이지 만들기라는 키워드를 좀 강조를 했고요. 그리고 네이버 모두 홈페이지 제작이라는 걸, 어, 좀 넣었습니다. 어, 좀 고객들이 검색할 때 잘 걸리게 하려고. 참고로 이 모두라는 이 제목에 네이버라는 걸 넣게 되면, 그러니까 뭐 네이버 서비스에 관련된 걸 보호하려고 그런지 제목에 네이버를 직접 넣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설명 문구에 이렇게 네이버를 넣었고요. 그리고 무료 홈페이지, 아, 무료 모바일 홈페이지, 그리고 사이트 지도 등록 노출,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넣었습니다. 예, 요렇게 사이트 등록을 했고요. 실제로 이 홈페이지를 한번 보면, 예, 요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럼 과연 이 홈페이지의 통계는 얼마이고 하루에 몇 명쯤 들어올까요? 예, 하나씩 볼까요? 음, 네이버 모두에는 기본적으로 네이버 애널리틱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통계를 클릭하면 바로 나오는데요. 예, 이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통계입니다. 뭐 일단은 하나씩 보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이 홈페이지는 사이트 등록을 통해서 좀 다양한 키워드로 고객을 유입시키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. 키워드 광고나 그리고 뭐 체험단, 뭐 혹은 뭐 다양한 유입들은 거의 없습니다. 간혹 제가, 어, 카카오 스토리나 페이스북 통해서 이 링크를 공유할 때는 있지만 그 외에는 오로지 사이트 등록으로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칠 일 동안에, 어, 백이십사 명 정도 들어오고요. 어제가, 어, 지금 제가 찍는 날이 화요일인데 어제가 월요일이었습니다. 월요일날 통계를 한번 볼까요?
예, 열세 명이 들어왔네요. 예, 월요일에 열세 명이 들어왔다 볼 수 있고요. 예, 요런 통계 있는데, 어, 일단 칠 일로 한번 통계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 일로 바꾸면 백삼십칠 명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예. 그리고 신규는 백삼십 회, 재방문은 십팔 회, 그 뭐 한 구 대 일 정도 되네요. 그죠? 그 새로 오신 분이 구, 뭐 다시 오신 분이 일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고요. 어, 재밌는 게 방문당 페이지가 사 페이지가 됩니다. 재방문도 사 점 오 페이지가 되고요. 어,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 제 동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어, 보통 방문자 페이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일 점 일 페이지 뭐 정도, 아니면 뭐 이 페이지 넘어도 굉장히 잘했다고 하시, 어, 보는데, 전 사 점 오 페이지, 뭐 재방문자는 일반적으로는 사 페이지 정도 신규 방문자가 됩니다. 어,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추론하셔야 될 건 방문당 페이지, 즉 방문자가 한 명이 들어와서 평균 네 페이지를 보고 간다. 어, 뭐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. 음, 들어와서 들어왔죠. 한 페이지, 두 페이지, 세 페이지, 네 페이지, 최소한 이 정도는 봤다라는 겁니다. 오, 꽤 자세히 보고 있죠. 그래서 컨텐츠의 질이 일단은 생각보다 좋다. 뭐 자화자찬처럼 들리지만, 예, 컨텐츠의 질이 첫 번째 좋다라는 걸 추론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홈페이지가 동영상으로 만들어져서 고객들이 좀 더 오래 머물러 있었지 않을까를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실제로 체류 시간이 이 분 삼십구 초거든요. 그러면은 이 동영상을 평균적으로 이 분 이상은 봤다라고 하니까 뭐 나름 그쵸, 괜찮죠. 그래서, 어, 사실 뭐 시간대별은 사실 큰 의미는 없고요. 방문자가 뭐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봐야 될 건 신규 방문자 재방문의 비율이 한 구 대 일 정도 되는데, 방문당 page view가 신규든 재방문이든 사 페이지, 그리고 체류 시간이 이 분 삼십구 초, 꽤 길다. 예, 너무 깁니다. 그래서 컨텐츠의 질이 좋다. 그리고 컨텐츠는 동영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 길지 않을까 추론을 첫 번째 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추론을 한번 해보면은 검색 엔진은 어차피 제가, 어, 네이버에만 등록을 시켰기 때문에 네이버만 들어오고 있는 거 알 수가 있죠. 자, 접속 환경을 살펴보면 피씨, 모바일, 뭐 기타는 사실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글쎄 뭘까요? 기타는? 예. 뭐 거의 피씨가 칠십 퍼센트죠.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모든 키워드가 모바일 검색이 늘어나고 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. 물론 대부분의 키워드가 모바일 검색이 늘어나고 있지만 몇몇 특정한, 어, 아이템의 경우는, 음, 안 그런 경우도 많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어, 그 중에 보시면은 이 얘가 마케팅 키워드의 경우는 피씨가 뭐 칠 대 삼 정도로, 제가 요전에 보여드렸던 동영상에서는 모바일이 팔 대 이 정도로 많았었는데 이거는 지금 피씨가 칠 대 삼 정도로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유의 키워드. 어, 이 유의 키워드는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홈페이지는 사이트 등록으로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예, 사이트 등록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 이 사이트의 제목과 설명 문구를 어떻게 만들었냐가 예, 유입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건데, 실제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해서 음, 이렇게 보면 예, 자, 제 거 여기 뜨고 있죠? 사 위 홈페이지 등록. 예, 이는 안 뜨네. 음, 예, 여기도 사 위. 그리고 네이버 모두 만들기 한번 볼까요? 만들기도 많네요. 만들기. 예, 삼 위에 노출되고, 예, 사이트 여기 노출되는 거 보시죠? 예, 보이시죠? 예, 그래서 이렇게 사이트 영역을 통해서 노출되고 있다. 그리고 모두는 특징상 제가 어, 첫 화면으로 다 연결을 시켜놨고요. 모두는 대부분 첫 화면이 많습니다. 그래서 첫 화면에 평균 체류 시간은 사십 초. 굉장히 길죠? 예, 이렇게 일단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실전편 요약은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자, 뒤에 부분은 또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